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말씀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다. 너희가 내 말대로 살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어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. 아멘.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이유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복음은 복된 소식을 의미하죠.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허무하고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 허무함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기 위해 이 세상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자신을 증거하셨습니다. 그리고 막혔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죠. 이것이 바로 복음의 내용입니다. 그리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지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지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오늘 본문 31절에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신 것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는데요. 바로 자기를 믿는 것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최근에 이효리 씨가 자신의 모교에 가서 후배들에게 조언을 했던 내용을 영상으로 본 적이 있는데요. 이효리 씨가 이야기하는 부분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갑론을박이 나타났습니다. 이효리 씨가 했던 말을 요약해 보자면 그 누구도 믿지 말고 자신만을 믿어라 라는 것이었어요. 그런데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이 말이 맞는 것처럼 우리는 느껴지죠. 그래서 그 누구도 믿지 않고 내 자신만을 믿는 것이 당연하다고 느낄 수 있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자신을 믿는다는 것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왜냐하면 모든 인간 중 완전한 인간은 없기 때문이죠. 자신의 생각이 가장 완전하고 자신의 방법이 가장 맞는 방법이라고 자신한다면 가장 위험에 빠지기 쉬운 시점에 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지 못했던 이유는 자신을 믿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에 토를 달고 이것은 저렇고 저것은 이렇고 하면서 반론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내 말을 들으면 진리를 깨달아 알게 될 것이고 그 진리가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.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은 이야기지만 내 지식으로 내 이성으로 이해가 안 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믿지 않습니다. 하지만 진리는 나의 지식이나 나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. 본문을 통해 내 말대로 살면, 예수님 말씀하셨어요. 내 말대로 살면 결국에 내 생각과 내 이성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삶을 살아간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참 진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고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뿐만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찾아오는 여러 상황들까지 내 지식으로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. 심지어 말씀을 통해 보고 듣는 것들이 내 이성을 이해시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지식과 이성이 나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그 말씀이 내 삶의 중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 이 예수 그리스도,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기 위해 내 안에 있는 생각, 이성, 지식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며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내 지식과 내 이성과 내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을 바라보는 삶의 모든 순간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여 내 삶의 가장 큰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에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. 모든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